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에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찌은 기름 사분의 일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같은 본문으로 말씀 듣겠습니다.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라고. 오늘 말씀은 구약의 상번제, 제사장들의 매일 번제에 대한 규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좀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매일, 그것도 하루에 두 번. 너무 많지 않나요? 이렇게 하라는 하나님의 의중이 뭔가, 마음이 뭔가 거두절미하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 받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은 건 둘째 치고요. 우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너무너무 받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뭐가 부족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고 싶어 하시나요? 하나님께 우리의 예배가 필요한가요? 하나님은요, 이미 삼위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랑과 교제를 누리시면서 완전하세요. 어떤 결핍도 있으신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런데 왜 그러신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 감사한 것이 창조주가 피조물과 너무너무 함께하고 싶어 하세요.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싶어 하세요. 이걸 성경의 표현으로 바꿔보면 하나님 자기 백성 안에 거하시며 자기 백성과 동행하기 원하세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의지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영적인 피조물로 만드셨고, 범죄한 이후에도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고 멀어졌음에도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그게 구약적 표현으로 제사죠. 우리는 흔히 제사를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틀, 틀린 말 아니죠. 우리의 입장에서 너무너무 맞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모든 제사의 규칙을 정하고 명령하신 분이 누구세요? 우리가 하겠다고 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라고, 또 성막을 만들라고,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고 너에게 말하겠다고. 그러니까 모두 하나님의 의지세요. 하나님의 결정이세요. 하나님의 선한 의지와 결정을 따라 성막이 만들어지고 제사의 규례들이 생긴 거예요. 인간이 고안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서 인간에게 명령으로 주어진 건데요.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뭐냐고요. 그냥 간단하게 표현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한 가지 열망. 하나님, 우리와 만나서 함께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 안에 거하시며 자기 백성과 동행하기를 너무너무 원하세요. 성막을 만들어라 말씀하시고 제사법을 제정하시고 그것도 매일 하루 두 번씩 너희들 나에게 나와. 오늘 말씀 사십육 절에요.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그러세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루 두 번씩 너희들 예배드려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너희들이 내가 여호와로서 너희들 중에 거하려고 너희들을 애굽 땅에서 불러낸 줄 니들이 알 거야, 이 말씀이세요. 애굽 땅에서 왜 하나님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셨다고요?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여기 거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집을 짓고 같이 살다 그런 뜻이에요. 결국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성취되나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누구에 대한 말씀인가요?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이라 이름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 열망이 완전히 이루고 성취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취된 이 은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이 되나요? 성령님으로. 오순절 성령님이 오심으로 이제는 성령님이 언제나 늘 함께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된 거예요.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열망이 그야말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성령님을 통해 이룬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세상의 종말이 어떻게, 세상의 끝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가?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들으니, 요한이 들었대요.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 그게 뭔가요? 다른 거 아니죠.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 백성 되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한 어린 양은 저녁 때. 하나님 이렇게 매일 두 번 제사를 명령하시는데요. 이렇게 나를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사십삼 절부터요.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겠대요. 그러면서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 영광으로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회막. 여러분, 오늘날 구약의 회막은 없습니다. 오늘날 회막은 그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자리예요. 또 정말 엄밀하게 말하면 성전된 우리 자신이에요. 가정이든 교회든 일터든 넘어지는 자리든 실패의 자리든 무엇보다 나 자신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 거기서 내가 너를 만나리니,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될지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백성이 사는 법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예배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뭐 하고 싶으세요? 당신의 영광으로 우리에게 채워주고 싶으세요. 하나님께 이 열심이 있으신 거예요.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심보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심으로 당신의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채워주시기를 너무너무 하나님이 원하세요. 이 열심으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 마음 앞에 합당하게 온전하게 반응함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예배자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